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서 첫째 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율법학자가 다가와서 모든 계명들 가운데 첫째 가는 계명이 무엇이냐고 물으니, 첫째는 하느님 한 분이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서로 밀접하게 연결된 그런 하느님의 첫째 가는 계명이라고 볼 수 있죠. 하느님 사랑을 구체적으로 우리는 일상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웃 사랑에 대해서는 얼마나 잘 실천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도 많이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그냥 내가 특별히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지 않으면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처럼 착각하는 생각도 들어옵니다. 뭘 얼마나 잘못해서 내가 큰 사랑에 위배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삶은 사랑의 삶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의식적으로 그리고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는 삶은 그리 많이 살지는 않을 것입니다. 특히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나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우리의 의지적인 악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우리도 모르게 짓는 죄를 생각을 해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부족해서 나도 모르게 남에게 잘못을 저지르지만 때로는 무지해서 잘못을 저지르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작년으로부터 시작해서 올해까지 이어지는 이 코로나 사태를 보면 이것이 그냥 과연 천재지변이고 자연의 재앙이냐, 아니면 인간의 무분별한 자연 훼손에 따라서 하늘이 주신 또는 자연이 우리 인간에게 주는 그러한 경고의 메시지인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명확하게 자연이 인간에게 무슨 의지가 있어서 메시지를 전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자연도 하나의 생태계 안에서 살아 숨쉬는 유기체라고 생각을 하면 그 자연의 질서 안에 있는 인간도 역시 자연의 일부이기에 자연과 인간이 서로 상호작용하며 발생하는 모든 것에는 결국 그 안에 메시지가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쉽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환경과 자연, 우리 이 지구라고 하는 하느님께서 주신 크나큰 창조 선물을 우리가 어떻게 잘못 이용하기에 이웃에게 그리고 사회 그리고 온 지구 전체에 우리가 피해를 입히고 사는가, 이웃사랑을 잘 하지 못하고 사는 무지의 소산에서 발생하는 우리의 사랑의 삶이 아닌 반대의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지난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에 찬미 받으소서 라우다토 시라는 칙서를 반포하셨습니다. 이 찬미 받으소서라는 칙서는 교황님의 개인 가르침이 아니라 교황님의 사목 차원에서 발표하는 여러 문헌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회칙에 해당됩니다. 이 회칙은 그냥 교황님의 생각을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성경을 비롯해서 교부, 성인, 그리고 역대 교황님의 가르침 등 모든 교회의 전통적 교리를 모두 담고 있는 공동지성의 산물이라고 볼 수 있죠.
이 찬미 받으소서 회칙에는 인간과 모든 피조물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인간의 땅이자 동시에 피조물인 이 지구를 가톨릭적 입장에서, 그리스도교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보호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십니다. 이거야말로 이웃사랑과 하느님 사랑의 굉장히 근본적이고 중요한 원천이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이 환경이 없어지면 우리가 어떻게 서로 사랑이라도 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가장 중요한 먹거리, 그리고 잠을 잘 곳, 일할 터전, 우리가 살아 숨쉬며 활동할 수 있는 이 지상이 없다면 우리는 사랑도 없을 것입니다. 교황님은 이 회칙에서 통합 생태론적인 접근을 하십니다. 즉, 우리 지구는 나의 지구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구이다. 공동의 집에 사는 우리들은 인간과 자연이 모두 하나로 연결된 존재라는 것을 꼭 인식하고 있어야 된다고 강조하십니다. 이것은 생태 문제를 그냥 단순하게 몇몇 환경론자들이 지구를 보호하자, 환경을 보호하자 하는 슬로건으로 보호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경제, 사회, 정치적으로 함께 우리 모두가 깊이 생각하고 통찰하며 실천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환경위기와 사회위기는 별개의 위기가 아닙니다. 사회적인 동시에 환경적인 하나의 복합적인 위기라는 게 교황님의 분석입니다. 교황님은 생태학, 기후과학, 물리학, 생명과학, 정치경제학, 사회학, 여성학, 사회복지학, 인류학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십니다. 교황님의 이러한 행보는 이 현대사회에서 과학은 순수하게 자신만의 영역을 유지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회 속에서 그리고 문화와 우리 인류의 역사 안에서 과학은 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함께 존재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입을 닫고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을 경종을 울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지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게 될 것임을 우려하십니다. 이러한 전문가들과 학자들과의 대화를 통해 교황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현 상황이 너무도 위중한 상태라고 진단하십니다. 너무도 많은 자원 낭비와 너무도 많은 에너지에 대한 소비로 인해서 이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절실히 체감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이 우리 모두가 지구 환경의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다면 이것은 우리들이 개인적으로 서로 사랑하고 또 신앙인으로 잘 살아가자라고 하는 이런 심리 내적이며 영성적인 이런 삶의 기초를 두고 있는 우리의 외적 환경에 대한 무관심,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무지의 소산이요, 영성적 삶에 있어서 우리가 깐딱하면 잘못을 저지를 수 있는 그런 심각한 영성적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음을 한탄하십니다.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이 지구 문제에 대해서 신앙인들이 부르짖어 달라고 요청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지구가 제발 살려달라고 부르짖는다고 표현을 하십니다. 지구의 부르짖음은 쓰레기 문제, 온난화와 기후변화, 수질오염과 물 부족의 문제, 생명체의 멸종에 대한 문제, 산림 훼손 등의 문제들로 인해서 발생합니다. 또한 가난한 이들의 부르짖음은 단순한 기아가 아니라 환경오염과 훼손으로 인한 삶의 질 저하와 불평등의 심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에 우리의 이웃사랑은 직접적인 어떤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배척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을 구조적으로 만들어내는 이러한 사회 경제적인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살펴봐야 된다는 말씀을 주십니다. 따라서 교황님께서는 이 지구에 살려달라고 하는 부르짖음에 대한 우리 신앙인들의 응답은 새로운 생활 양식을 통해서 실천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생활의 변화가 없다면 지구를 살릴 수 없다는 것이죠. 그것을 생태적 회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사순절 때 한 번도 윤리적인 회개, 도덕적인 회개, 신앙적인 회개는 들어왔지만 생태적 회개라는 말은 처음 들어볼 것입니다. 통합생태론이라는 이러한 새로운 이론 안에서 생태적 회개는 여러 가지 실천 수준들을 제시해 주면서 우리가 어떻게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생태 보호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작은 실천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고 결국 그 이웃에 대한 사랑이 하느님의 창조 질서를 지킴으로써 하느님 사랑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실천적인 방법이 무엇인지를 한번 구체적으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한국천주교회 주교회의에서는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사순시기 탄소 발자국 줄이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탄소 발자국이라는 말씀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기후변화 문제가 지금 심각하죠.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지고 빙하나 높은 산에 거대한 눈과 얼음이 녹아서 해수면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후변화는 결국 이상기후현상을 만들어내죠. 지금 미국에서도 남부지방에 기록적인 전례 없는 눈폭탄이 떨어져서 수백 명이 사상자가 났다는 뉴스도 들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여름에는 사십 도가 넘어가는 지속적인 폭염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또 한편에서는 지속적으로 가뭄이 들어서 식량이 없어서 굶어 죽어가고 또 한편에서는 지진과 해일로 인한 또 집중호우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치는 경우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주변의 식물의 개화일이 점점 빨라지고 농작물의 재배 한계선이 북상하는 등 이 생태계 변화도 놀라울 만큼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지구온난화의 결과, 이것은 바로 이산화탄소 때문이라는 것도 잘 알게 되죠. 공장을 돌리고 자동차를 움직이고 텔레비전을 보고 컴퓨터를 사용하고 에너지를 낭비하는 우리 모두의 일상생활은 지구상의 이산화탄소의 양을 늘리게 되고 이것이 결국 온난화라는 그런 거대한 재앙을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는 알게 모르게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활동이 이산화탄소를 만드는 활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살아가면서 나-, 발생하는, 발생시키는 이산화탄소의 양은 우리가 탄소 발자국으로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소 발자국을 계산하는 법도 다 있죠. 그래서 무절제하게 자신의 생활을 낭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에너지를 아끼지 않고 마구 사용하는 사람들은 탄소 발자국을 많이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소 발자국을 최소한 줄이는 것을 통해 지구온난화를 줄일 수 있는 실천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한국주교회의에서는 바로 우리가 일상에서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명시적으로 제시해 주었죠. 천주교 중앙협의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사순 시기에 우리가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표로 만들어서 예쁘게 정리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이 방송 안에서 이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일상의 실천을 통해서 사순 시기 이웃사랑과 하느님 사랑을 좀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씻기. 우리가 세수하고 목욕하는 이 씻기에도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단 세수를 물을 틀어놓고 수도에서 계속 물이 나오는 상태에서 세수하지 말고 물을 받아서 하는 습관. 설거지도 계속 물을 흘려보내며 씻는 것보다는 때로는 처음에는 물을 받아서 어, 설거지를 하고 최대한 헹굴 때만 이렇게 물을 틀어서 헹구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아끼게 되면 하루에 영 점 사 킬로그램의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절수기를 사용하고 샤워 시간은 십 분 이내로 끝내고 화장실에서는 종이 타월 대신에 개인 손수건을 사용하고 이엠으로 만든 비누를 사용해보는 것 등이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는 실천 방법입니다. 우리가 식사할 때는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전기밥솥의 보온 시간을 줄이고 음식물 쓰레기를 최대한 줄이는데 이십 퍼센트만 줄여도 삼 킬로그램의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커피를 마실 때 일회용 컵을 가지고 마시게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항상 개인 컵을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것, 육류 대신에 채식을 즐겨 먹는 것, 외출하고 운전하는 이러한 바깥에서의 교통 상황에서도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주일 일 회 가까운 거리는 도보나 자전거를 이용하기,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하루 다섯 번 급제동 급출발하지 않으면 이 킬로그램를 줄일 수 있고요. 하루 오 분 공회전하지 않으면 삼 점 사삼 킬로그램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경제속도인 오십에서 팔십 킬로미터를 어, 유지하게 되면 어, 전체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만 그렇게 유지해도 오 킬로그램의 탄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짐을 트렁크에 싣고 다니지 않고 내리막길 운전 시에 가속 페달 밟지 않고, 그러니까 에코 운전을 하라는 얘기죠. 하루 오 분 신호대기 시에 기어를 중립으로 놓기, 주기적인 차량 점검, 공기압 체크를 해서 연료 소모를 막아주기, 출발 전 주행 경로와 시간을 미리 파악해서 빠른 길로 가기.
그 다음 컴퓨터나 이런 핸드폰을 사용할 때 디지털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것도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컴퓨터를 쓰지 않, 않을 때는 절전 모드로 만들어 놓고, 또 우리가 이렇게 우편으로 받는 청구서들을 대부분이 이메일이나 이런 스마트폰으로 받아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또 불필요한 이메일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네요. 지금 저도 몰랐는데 이메일을 하나씩 지울 때마다 사 그램씩 우리 탄소 배출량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스마트폰에 이 동영상을 스트리밍으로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것보다는 다운로드해서 보는 것이 훨씬 좋다. 한 시간 동영상 스트리밍을 하면 자동차 일 킬로미터를 타고 간 것과 같은 탄소량이 나온다고 합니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도 줄이는 것, 이것이 디지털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또 온도를 집안에서 적정하게 유지하는 것, 내복 입고 다니는 것이 따뜻하게 난방 온도를 높이는 것보다는 훨씬 낫겠죠. 그래서 겨울 난방을 현재 이 도만 낮춰도 십일 점 구 킬로그램의 탄소를 줄일 수 있다. 보일러 사용을 한 시간만 줄여도 이십삼 킬로그램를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문풍지 같은 단열재를 사용하고 전기장판 사용 시간도 줄이기. 그 다음에, 어, 세탁할 때, 어, 모아서 세탁하기. 그냥 조그만 세탁물이 조금 있어도 그냥 거기에 세제 풀고 세탁하는 것이 아니라 웬만하면 조금 두 번 정도 할 수 있는 거를 한 번에 할 수 있으면 좋겠죠. 티비 사용 시간도 한 시간 정도 줄이기, 또 하루 한 시간 소등하기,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플러그 뽑기, 재활용이 가능한 유리병, 캔 등은 분리 배출하기, 비닐봉지 대신에 장바구니 사용하기, 수입식품 사용을 십 퍼센트 줄이기, 국산 제철 음식 구입하기. 네, 요렇게 해서 오늘 하루 동안 내가 아낀 탄소 발자국을 쭉 되돌아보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 찬미 받으소서 하고 기도를 한다면 사순절 우리가 얼마나 명시적으로 내가 누구에게 구체적으로 사랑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내가 이 지구 공동체에다 나의 사랑을, 어, 적-, 적립금으로 저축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것이 다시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돌아올 때 우리는 내 앞에 있는 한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생명을 구하는 사랑의 행동을, 어, 실천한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매일 이러한 그 우리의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연습을 실천하게 되면 한 달에 백칠십일 킬로칼로리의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으며 이렇게 줄인 양은 나무 스물여섯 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를 얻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웃사랑과 하느님 사랑에 대한 묵상을 하면서 요즘 특별히 기후가 정말 좀 이상하고 세상의 전대미문의 이러한 예전에 말하면은 역병과 같은 그런 큰 병이 지금 돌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생명을 잃고 있는, 말하자면 난세에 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드디어 세상의 종말이 다가왔다는 것에 대한 하늘의 변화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인류의 회개를 하느님께서 요구하신다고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렇게까지 우리가 세상 종말에 대한 두려움으로 뭔가 우리가 이제 회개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우리가 좀 더 이웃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자신만 생각하고 집단의 공, 공동체적인 이익만 생각하면서 타인을 배려하지 않았던 지금까지 우리의 삶의 방식을 되돌아보고 변화하라는 그러한 자연의 메시지, 또 그 안에 하느님의 뜻이 있음을 깨달으면서 우리가 예전서부터 잘 노력하고 실천하고 있었지만 그냥 그 노력이 좀 부족했던 것은 사실이었죠. 그러나 이제는 우리가 직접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방식이라는 것을 과학자들이 알려주었으니 이 탄소를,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생활 속 실천을 통해서 이웃사랑과 하느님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사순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웃사랑은 추상적인 것이 아니겠죠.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경제적인 우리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지구를 살린다는 의미로서 쓰레기 양을 줄이고 우리가 조금 불편함을 선택하는 것은 미래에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또 보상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당장 보상을 받진 않지만 이후의 나의 모습, 그리고 내 이후에 우리 후손들이 받을 보상에 내가 이렇게 조그마한 실천을 한다는 것 쉽지 않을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뭔가 보상이 오지 않으면 인간은 먼 미래에 투자하려고 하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웃사랑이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사랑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온다면 우리는 움직일 수 있겠죠. 그렇지만 당장 오는 것이 아니라면 움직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게으름, 이러한 무지를 극복하고 우리가 이런 조그마한 사랑의 실천을 지속적으로 하게 될 때 우리의 외적 환경뿐만 아니라 나의 내적인 영성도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랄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태도 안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이웃사랑을 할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이 차근차근 다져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웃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비록 모든 분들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깨닫고 실천하려고 하려는 몇몇의 의인들을 보시고 하느님께서 이 지상에 있는 우리들을 축복해 주십사 하는 마음을 통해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하느님을 찬미하고 싶습니다. 사순절 거룩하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쁘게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은총 충만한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